안녕하세요, 뜨락식물입니다. 오늘은요, 우리 하우스 참외가 주업인 우리 오늘 하우스 그 참외 수정해 가지고 무럭무럭 잘 자고 있는 오늘은 참외 밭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여기가 지금 우리 동네 앞인데요. 집, 우리 집, 우리 하우스, 또 저 위에 하우스가 우리는 단지가 한 세 군데 있습니다. 세 군데. 세 군데 한 4,000평 정도 좀 참외 농사 좀 많이 짓고 있는데, 오늘은 저 위에 여기는 짧은 동이니까 저 위에 하우스에 오늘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저녁에 이제 곧 있으면 해 지는 상태인데, 요 집집마다 하우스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하우스 단지가 큽니다. 여기서 보면 요렇게 동네 냇강, 요 위가 냇강입니다. 예. 요렇게 지금 제가 걸어왔는데 저 끝에 남성주 IC 근처, 남성주 IC 근처고, 여기 동네 단지들이고, 요 지금 우리 하우스 요쪽으로, 요 하우스 쪽으로 가서 우리 하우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래, 하우스 단지 안으로 들어오면은 낮에는 엄청 덥습니다. 낮에는 엄청 덥고, 요 하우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우스 들어오면은 온도가 아주 아주 낮에는 뜨거워 가지고 일하기가 아주 아주 힘듭니다. 한여름에는 들어오지 못하고, 지금은 그나마 일할 수 있는데 우리 신랑은 뜨거워도 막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참외 밭에 들어왔는데 수정하고 우리 신랑이 수정 다 시키고, 참외꽃입니다. 이렇게 참외꽃에다가 이렇게 수정을 시키는데, 지금 우리 신랑이 이렇게 수정을 시켜가 참외를 이렇게 지금 잘 캐어놨습니다. 이렇게 아이고 예쁩니다. 요 정도로 지금 쫑알쫑알쫑알 옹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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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지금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요렇게, 예. 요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와, 참외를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벌이 멸종위기에 있습니다. 멸종위기에 있는데 드디어 작년부터 차츰차츰 벌이 죽기 시작해가지고 원래는 벌도 구하기 힘듭니다. 요 수정을 시키는데 요 하우스 한 동에 벌 한 통씩 입구에 놔놓으면은 벌들이 수정시키고 그러는데, 지금은 우리 신랑이 수정 다 시켰습니다. 이렇게 사람이 수정시켰는데 벌이 귀합니다. 벌이 귀하기 때문에 작년에 벌 한 통 13만원 하던 게 원래는 뭐 25만원, 30만원 줘도 없다고 하네요. 30만원 줘도 벌이 없다고 하니 벌이 지금 아주 귀합니다. 요 수정을 시키면 요 참외 얘가 원순입니다. 원순. 원순에서 수정을 시키면 안 되고, 원순에서 물고 나온 엽순에서 달린 참외를 수정을 시키고 있습니다. 예, 원순에서 나오는 참외는 수정을 시켜도 안 되지만은 옳은 열매가 되지 않습니다. 이래서 엽순 물고 나오는 요 참외를 수정시키고 있습니다. 지금 군데군데 우리 신랑이 수정을 다 시켜가지고 이렇게 지금 참외가 예쁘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예. 참외는 요즘은 지금 봄이니까 봄에는 한 40일에서 50일 수정시키고 한 40일에서 50일 만에 참외를 따게 됩니다. 날씨가 좀 덥고 뜨거우면은 뭐 한 30일 그 정도로 되는데, 지금은 수정을 시키면은 한 40, 50일 돼야 참외가 수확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참외를 수정시키가 다른 하나면은 수정을 시키면은 다 되는 건 아닙니다. 다 되는 건 아니고 요렇게 잘 생기는 놈만 남겨놓고 못생긴 녀석들은 또 다 따줘야 됩니다. 다 따줘야 돼. 지금 우리 신랑은 열심히 참외 못생긴 놈들을 다 따주고 있습니다. 수정시킨다고 해서 다 예쁘게 이물 좋은 녀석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이렇게 열심히 못난이를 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또 다 돌아야 됩니다. 예. 수정시킨다고 뭐 지대로 되는 건 아니고 <laughs> 힘들게 수정시켜 놓고 또 못나는 녀석 다 따주고 또 원순이 원줄기가 튼튼하기 위해서 많이 달리는 녀석들은 또 다 따줘야 됩니다. 솎아주고 이래가지고 정작 참외를 한 순에 몇 개 달지는 않습니다. 그래야 이렇게 원순이 튼튼해 가지고 참외를 8월달까지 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수정시켰던 참외들을 다 열려서 많이 열려가지고 솎아줍니다. 속아가 다 따내는데 원순을 살리기 위해서 원순을 튼튼히 하고 8월달까지 수확을 할 수 있도록 원순이 원줄기가 튼튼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참외를 많이 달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아까운 녀석들, 아이고 이 얼마나 아깝습니까? 많이 달린 녀석들을 다 솎아갖고 다 따내줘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아까운 녀석들이네요. 이물 좋은데. <laughs> 이게 못난이만 따주는 게 아니고 많이 많이 열려있는 가지에서는 이렇게 참외를 솎아서 따내줘야 됩니다. 그 조금 전에 밖에 참외를 수북이 따버리는 걸 보셨을 텐데 요렇게 그냥 요 한 가지에 요게 한두 개 한두 개 이렇게 달아놔 놓고 다 따줍니다. 그 따는 것도 일이고 수정시키는 것도 일이고 이렇게 요 여기 조금 지금 못생겼는데 원칙은 요 못생긴 녀석을 따줘야 됩니다. 따줘야 되는데 요 한 놈 오긴 오는데 요 녀석을 수정시켜야 되는데 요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런 못난이는 따버려야 되고 요런 못난이는 따버려야 되고. 예.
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드문드문 이렇게 솎아줘야 됩니다. 요 참외가 한 이제 여기 설 대목 아래 수정시키는 녀석이니까, 어제 아래 보름 지났으니까, 며칠 전에 보름 지났으니까 한 달? 한 달 정도 있으면은 <laughs> 요 참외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못난이들은 다 따버려야 됩니다. 요 못난이들은 다 따줘야 됩니다. <laughs> 일이 엄청 많습니다. <laughs> 이제 저녁에 이제 이 개폐기를 이제 꺼지기를 덮어야 되기 때문에, 예, 이게 이제 이런 순도, 이런 순이라든지 못난이라든지 이렇게 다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, 이렇게 지금 자동으로 저녁에 이불을 이렇게 덮어야 되는데, 지금 자동으로 이불을 덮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모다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게 요즘은, 예전에는 다 사람 손으로 이렇게 꺼지기 다 덮었습니다. 꺼지기라 그러죠. 꺼지기. 개폐기를 꺼지기라 그러는데, 비누라 하고 이불하고 이렇게 덮어줍니다. 덮어주는데 요즘은 기계로 버튼만 하나 누르면은 이렇게 모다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동으로 개폐기가 이렇게 이불을 덮습니다. 이불을 덮는데 이게 다 사람이 설치해 줘야 됩니다. 이게 사람이 다 설치해야 되는데 뜯었다가 또 다 설치하고, 이게 우리 신랑이 이 하우스 한동 하동 다 이렇게 합니다. 다 이렇게 줄을 매갖고 또 풀어가, 농장 이제 가을쯤 되면은 8월달까지 참외 수확하고 가을쯤 되면은 이게 다 또 뜯어가지고 이렇게 다 뜯어갔다 끈을 하나하나 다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다 설치를 해야 됩니다. 사람 손으로.
예전에는 사람이 뭐 다 혼자 막 다 덮고 하는 그 어려움도 힘든 점도 있었지만은 지금은 또 이렇게 다 기계를 이게 뜯었다가 또 다시 다 설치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농사 끝날 때까지 버튼만 하나 딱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개폐기가 딱 닫힙니다. 힘든 과정이 있었으면은 또 이렇게 또 좋은 기술도 나오는데 그 대신에 또 이렇게 또 다 설치하자면은 뜯었다가 설치하자면은 정말 힘든 일이지만은 좋은 점이 있으면은 나쁜 점이 있고 참 세상은 정말 공평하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상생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얘네들이 이제 서서히 이렇게 줄을 이제 싹 내렸다가 이렇게 서서히 이제 이불을 <laughs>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정말 대단합니다. 우리 신랑 대단하고 이 기술 나오는 자체도 대단하고 이게 이렇게 한 지가 예전에는 아예 그랬지만은 이렇게 한 지가 한 20년? 20, 30년? 예전에는 그렇게 하우스 처음 할 때는 다 사람 손으로 했지만은 요는 또 기술이 나와서는 요렇게 자동으로 다 설치해 놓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은 자동으로 지금 이불 다 덮입니다. 이렇게 덮이고 또 내일 아침 되면은 얘네들 다 뺏길라 하면은 예전에 다 뺏기고 덮고 뺏기고 덮고 이걸 사람이 했는 일을 내일 아침 되면은 또 이제 뺏기는 것도 벗기는 것도 이불 하고요 비누로 벗기는 것도 이제 <laughs> 기계로 버튼 딱 누르면은 자동으로 다 또 이불 다 걷어줍니다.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? 아, 참 기술도 좋고 처음에 이렇게 개발했는 사람이 참 대단한 연구를 해가지고 이렇게 기술 전수하고 <laughs> 기술을 배워갖고 이렇게 하는 우리 신랑도 대단하고 <laughs> 정말 대단해요. <laughs> 아, 서서히 이제 이불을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.
특수작물 하는 사람들은 다른 지방에 또 뭐 하우스 한겨울에 하우스 하는 사람들 예전에는 뭐 난로도 피운다 하고 막 기름값도 많이 든다 하고 참 많이 그랬었는데, 우리 요 성주 참외는 예전부터 이렇게 이중으로 해가지고 비누로 하고 이불하고 이렇게 덮어가지고, 처음부터는 아니고 처음에는 끄재기 집으로 되는 집으로 끄재기를 다 짜서 사람이 장대로 가면서 삭삭삭삭삭삭 뺏기고 삭삭 던지면 또 다 덮고 <laughs> 그때만 해도 그것도 또 기술이라고 막 걸어가면서 막 탁탁탁탁탁 는가 하면은 막 착착착 덮이고 <laughs> 신기했는데, 요즘은 또 이렇게 과학적으로 이렇게 많이 발전했습니다. 과학적으로. 하우스 특수작물 하는 사람들도 참외 하우스는 이렇게 과학적으로 많이 발전된 상태입니다. 이렇게 이제 서서 이제 덮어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정말 신통방통합니다. <laughs> 촬영하고 있는 제가 잘못하면 덮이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앉으면은 이불 밑에 이렇게 싹 들어가. <laughs> 서서히 이제 이렇게 이제 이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. 버떡 들렸습니다. 아주 아주 제 키보다 지금 더 높이 버떡 들렸습니다. 이렇게 천장까지. 이제 멈췄습니다. 버떡 들은 상태에서 이렇게 멈췄습니다. 오, 이렇게. 이제 조금 쉬었다가 좀 있으면 또 서서 내려가 덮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터널입니다. 터널. 터널. 이게 지역마다 한마지기 평수가 다 다른데 100평도 있고 200평도 있는 지역이 있는데, 요 하우스 한 동이 제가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200평? 요 200평이 한 동으로 알고 있습니다. 200평. 200평이 한 동 맞는가? <laughs> 저도 잊고 살다가 정확하게 신랑한테 오늘 저녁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. 정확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이렇게 이제 내려옵니다. 이렇게 쑥 내려오고 있습니다. 쑥 덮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서서히 덮이고 있습니다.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참외 덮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완전히 참 기술이 좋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깔끔하게 이제 다 덮였습니다. 이렇게.
내일 아침에 또 버튼 눌려서 또 걷는 거는 요런 식으로 반대쪽 방법으로 눌리면은 또 싹 올라가 가지고 자동으로 이렇게 또 완전히 벗겨줍니다. <laughs> 이렇게 오늘은 참외 하우스에 나와서 수정시켜서 커가는 참외랑 또 뭐 관리랑 이렇게 또 개폐기 자동 개폐기가 자동으로 이렇게 하우스를 다 덮어주는 과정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 뜨락식물이었습니다.